모든 직업이나 일에는 골디락스 존이 있다라는 이야기. 같은 직업 안에서도 모든 사람들의 골디락스 존이 같다고는 생각하지 않습니다. 누군가한테는 가장 살기 좋은 그 거리가 너무 뜨겁거나 너무 추울 수 있다는 거죠. 나한테 맞는 골디락스 존을 찾는 것, 바꿔 말해서 타인과 비교하지 않는 것, 내가 나로서 존재할 수 있는 그 거리에 용기 있게 서 있을 수 있는 것, 이게 가장 중요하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 개성과 트렌드 사이의 골디락스 존, 경험과 선함 사이의 골디락스 존. 나는 내가 직업인으로서 살아남기 위해서 혹은 건강한 나로 살아가기 위해서 나에게 필요한 나의 골디락스 존 거리를 얼마나 이해하고 있는가, 이걸 한번 생각해보는 계기가 됐으면 합니다. 저는 고양이가 두 마리 있는데 얘는 저와의 골디락스 존이 좀 멀리 필요해요. 약간 예민하거든요. 물론 일반 고양이에 비해서는 개냥이이긴 하지만, 그런데 저기 숨어있는 노란색, 주로 영상에서 자주 보이는 쟤는 아주 가까이 있어도 사람과 잘 지내는 골디락스 존을 가지고 있는 거죠. 나의 거리를 찾고 거기에 용기 있게 서 있을 수 있는 용기를 가져봅시다. 다들 즐거운 창작 되세요. 감사합니다.